가지고 운영하는 부자트럭 대표 손진원입니다. 오늘 입고된 차량은 2017년 등록한 1.2톤 개별화물 차량이 입고돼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은 18만 킬로를 주행했고요. 초장축 슈퍼캡의 완전 무사고 차량인 차량입니다. 앞에 범퍼하고 본네트 하나 단순 교체 있고요. 차량은 전체적으로 관리를 잘 해서 사용된 차량입니다. 현재 이 차량은 법 개정 전에 등록된 차량이기 때문에 16톤까지 증톤이 가능하고요. 바로 16톤으로 증톤은 가능하지 않고 이제 톤수 올리고서 일정 기간에 채웠었을 때 톤수를 16톤까지 증톤이 가능한 차량이고요. 차량은 앞뒤 타이어 전체 다 교환이 되어 있고 하부 상태도 굉장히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현재 개인용달 번호판 가격은 2,900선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고요. 50만원 정도 상승한 가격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번호판 값은 크게 떨어지거나 올라가지는 않을 것 같고요. 거의 유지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